이배가 10분간 휴식. 아이, 오지마. 10분간 휴식. 아, 10분간 휴식. 뚱땡 혀가 쏙 빠졌네, 이렇게. 뚱땡 혀가 쏙 빠져. 10분간 휴식. 우리 써이도 혀가 쏙 빠졌네. 우리 이백이는 혀가 더 빠졌네. 쑥 쳐졌네. 우리 순이, 순이. 아이고, 순이 혓바닥 이렇게 길었어? 어? 원래 이렇게 길었어? 순이 고. 순이. 너 이쪽, 이쪽. 자, 위치 추적기 달렸네. 하얀 거. 너 위치 추적기 있으니까 다, 멀리 가지 마라. 다 찍으면 나온다. 알람도 울리고. 아, 산. 어휴, 힘들어. 물도 없고 애들이 지금 죽을 맛이네. 에? 애들이 죽을 맛이야. 아, 10분간 휴식. 여기 좀 쉬었다 가자. 아. 오, 뚱땡이 보색이네? 뚱땡이 보색. 어? 이렇게 하니까 감쪽같이 안 보이네? 뚱땡이. 아, 여기 인제계곡 핸드폰이 터졌다 안 터졌다 아주 깊은 산속인데, 와, 나무들 봐라. 이거 다래 넝쿨이 소나무를 이렇게 감고 올라가네. 야, 다래 넝쿨 타고 올라간다. 쭉 끝까지 올라간다. 다래 넝쿨 봐. 와, 힘들어요? 아이고, 혓바닥 긴 거 봐, 우리 순이. 아, 자, 오늘 열심히 하자. 자, 좀 쉬었다가 이제 열심히 하자. 파이팅!